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보이는 이 땅을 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앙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에서 보이는 것에 집중하게 되는 그러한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상황에만 신경을 쓰게 되고 보이는 것들에만 마음을 쏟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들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눈에 보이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죄의 문제를 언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함께 읽은 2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배를 타고 본 동네로 가셨다라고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본 동네라는 것은 가버나움을 가리킵니다. 가버나움에서 중풍병자를 침상에 누인 채로 그대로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나온 사건이 여기에서 기록이 되고 있는 것이지요. 동일한 내용을 마가복음에서도 기록하고 있는데 마가복음은 이 장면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마태는 이러한 상세한 내용을 많이 생략했는데 마가복음에서 보면 지붕에 구멍을 뚫어서 이 침상채로 내린 인상적인 장면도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마태가 이것들을 생략하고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베푸시는 그 예수님께 집중을 하고 있고 또 그와 관련된 대화에 조금 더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의 기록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진하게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2절 말씀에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문장이 부각되는 것입니다. 이 선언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새로운 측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 특별하게 무엇인가를 하지 않았지만 지붕을 뚫고 내릴 만큼의 간절함과 믿음이 있었음을 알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죄사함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대한 선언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앞에 누워있는 이 사람은 사람들이 알만한 죄를 지었다거나 혹은 특별한 어떠한 일을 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병으로 누워있는 사람에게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얼핏 맞지 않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이러한 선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위에 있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신성을 못 오겠다라고 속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4절에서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죄 사함을 선언하시는 의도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주위의 많은 무리들 속에 서기관과 같은 이들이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율법을 더 중요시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율법의 관념에서 죄 사함은 오직 하나님의 권위에 있는 것인데 지금 예수님이 죄 사함을 선언하고 계시기에 이는 신성을 모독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러한 시각을 수정하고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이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5절 말씀에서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의 입장에 서 있고 앞에 중풍병자가 있다면 어떤 말을 하는 것이 더 쉽겠습니까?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선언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일어나 걸어라 라는 하는 선언은 겉으로 결과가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일어나 걸어라 라고 했는데 걸어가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내가 능력 없음이 탄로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악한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도 능력이 없으면서 쉬운 말로 신성 모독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래서 허풍을 떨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진짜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 더 쉬운 문제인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 일을 누가 행하고 있느냐에 대한 관심으로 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6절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인자다라고 스스로를 표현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즉 예수님은 서기관을 비롯한 세상의 모든 이들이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분임을 알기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닫게 하신 뒤에야 비로소 일어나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병자는 고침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지금 여기 나타나고 있는 서기관들은 눈에 보이는 예수님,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결과에만 집중을 한 나머지 예수님의 내면의 하나님 되심과 메시아 되심은 바라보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을 살아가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신앙한다라는 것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권능을 가지신 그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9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록되고 있는 이 예수님의 행보는 유대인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가시는 길에 세관에 있는 마태를 보시고 그에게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당시 세리를 나쁜 도둑으로 여겼습니다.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하며 또 세금을 취하고 세금보다 더 많은 것을 빼앗으려 하였기에 고운 시선으로 볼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마태를 제자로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0절의 말씀을 보면 마태의 집에 가서 음식을 드시고 또 그곳에는 다른 세리와 죄인들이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유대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아주 거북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과 세리, 사마리아인, 죄인들과는 겸상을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바리새인이 와서 불편한 내색을 하며 묻는 것이지요. 왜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라고 11절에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건강한 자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세리와 죄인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3절에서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눈에 보이는 율법을 중시하였기에 그 율법을 얼마나 지켰는가가 그들의 신앙의 척도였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많이 그리고 잘 지키는 사람이 신앙이 좋은 것이고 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구원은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바리새인과 같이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자들은 그 예수님을 스스로 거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병든 자는 당연히 의사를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심각한 환자는 누구입니까? 자신의 병을 알지 못한 채, 아니 알면서도 스스로 건강하다 여기며 의사를 거부하는 이들일 것입니다. 죄인이지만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들이 정말 치명적인 환자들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죄인을 부르시는 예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겸손함, 또한 그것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 앞에, 나를 부르시는 그 예수님 앞에 겸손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또 나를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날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내가 죄인이라는 겸손함을 가지고 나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겸손함과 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복된 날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그래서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교회 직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정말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하며 정말로 교회를 위해 섬길 수 있는 귀한 직분자들이 다 될 수 있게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교회 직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특별히 보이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보이지 않는 그 예수님을 신앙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온전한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 예수님을 신뢰하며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죄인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필요한 죄인임을 또 환자임을 아버지 깨닫게 하시고, 정말로 나를 부르시는 그 주님 앞에 죄인이란 겸손함과 또 나를 불러주시는 그 감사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의 충만한 삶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또 우리 성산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귀한 직분자들을 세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주님 세워주시고 정말로 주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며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 정말 한마음과 한뜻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누구보다 먼저 기도하며 누구보다 먼저 섬길 수 있는 귀한 직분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또 오늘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섬기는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그 섬김, 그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그 부르짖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하나님 들어 응답해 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을 간증하며 찬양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